자, 오늘 스포티지R 원격 시동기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. 마이키 프리미엄 쓰리 들어갔고, 여기에는 이삼백이라든지 이지카, 매지카 엠팔도 들어갈 수 있어요. 오늘은 순정 스마트키로만 가능한, 아, 마이키 프리미엄까지만 하고 링크는 추가를 하지 않았습니다. 거리는 한 순정거리가 칠십 미터 정도 나오니까 이 거리까지만 나오면 이것만 하시면 됩니다. 자, 잠금 버튼 두 번 누르면 원격 시동이 걸리죠. 어, 시동 걸리고 자동 예열되면서, 어, 공회전이 시작될 겁니다. 공회전 될 때는 마지막 세팅값 히터라든지 에어컨이 나오고 있겠죠. 그러면은 엔진이 열받으면 열받을수록, 어, 좋은 환경에서, 어, 출발하실 수 있죠. 자, 출발할 때는 <laughs> 근처 가면은 자동으로, 아, 락폴딩 릴레이를 달았어요. 자동으로 문이 열리고 들어가서 브레이크 한번 밟으면 거칩니다. 어, 그 온도로 나오고 있겠죠. 음. 자, 터보 후열이라는 게 있어요. 나와서 잠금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은, 어, 도어 캐치 한번 누르면, 어, 터보 후열이 들어갑니다. 또 편의점 기능, 밖에서 두 번 누르면은 십오 분 동안 대기하고 있거든요. 그런 기능도 있어요. 두 번 누르면은. 자, 멀어지면 자동 잠김. 락폴딩 릴레이를 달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. 그거를 달지 않으면 이게 안 되는 거예요. 마이키 쓰리랑 락폴딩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어, 이렇게 추천 많이 드리고 있어요.